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테스형? 아, 테스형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, 테스형, 소크라테스형, 사랑은 또 왜 저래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한국? 안녕, 다시 또 만나요. 몸 조심하세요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네? 막걸리 한 잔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네? 안동요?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네? 주라 주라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. 시끄러운 생각은 말아주라. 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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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복시장 와주라. 마라 마라 약은 하지 마주라. 반주 중에는 틀어지 말아라. 경복시장 와서 지갑 좀 열어주라. <laughs> 참 진짜.
여러분, 마스크는 어떠한 경우라도 벗으면 안 됩니다. 거리 제한은 꼭 하시고요. 저 옆에도 조금 거리 제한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소개하기도 전에 이렇게 박수 소리가 많이 나오는 거 보니 최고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세팅되는 시간 바로 박서진 가수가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 것 같습니다. 최고의 가수죠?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쳐보세요. 자, 그러면 저기 있는 언니 오빠들 박수만, 여기 언니들만 박수 한번 쳐보세요. 지금 나올 가수는 장구의 신 박서진 왕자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박서진입니다.
찔레 붉게 피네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상 그립습니다. 자주 고를 입에 물고 눈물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. 하늘은 저녁에 노래하던 새로운 천리의 장군이 성이 서럽습니다. 작년 봄에 목련한 지금 사지 한없이 바라보는 젊은 시절 자주 고를 입에 물고 눈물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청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다 좋은 데 있잖아요. 우리 소리는 내지 마세요. 혹시라도 소리 내다가 코로나가 들어갈까봐 나 걱정돼서 그랬나 진짜. 아유, 걱정되니까 걱정돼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박수는 쳐도 되는데 이 답답하다 진짜. <laughs> 박수는 쳐도 되는데 소리는 되도록이면 안 내주는 거. 왜냐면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하는 행사가 돼야지 다음에도 성동 나도 알고 있어요. <laughs>